아, 진짜 진짜 오랜만인데?
저도요.
그거 아세요? 그 윷놀이 최강 캐릭은 할매인 거 할매인 거 아세요?
네.
저 할매ም 먼저 선픽하겠습니다.
아, 진짜요?
네, 할매ም 선픽 선픽했습니다.
아, 저는 그러면은, <laughs> 아, 씨, 그 모르는 거거든요.
수고하세요. 네.
저는 그냥 구미호 할게요.
네. 아, 그런 거 그런 거 없어요. 그냥 한 말이에요. 근데 풀 화면이요? 풀 화면 안 돼요. 넷마블이 해상도가 후져가지고 <laughs> 풀, 풀 화면이 안 돼요.
맞아요. 이것밖에 안 돼요.
이게 한계야. 이게 이게 맥시멈이야. 그러면은 어떻게 할까요?
네.
한 판으로 단판으로 가나요?
치, 단판, 단판에 치킨이랑 노예 하는 것까지 다 하죠?
네. 어, 오케이.
단판으로?
단판에 그러면은 쇼부를 보자. 알겠습니다.
네.
자, 자신 자신 있으신가 보네.
삼, 아, 근데 이게 윷놀이가 너무, 네.
지면은 되게 억울하실 텐데. 네.
아, 근데 윷놀이가 이거 너무 길어가지고,
음.
삼 판 이 선은 좀 너무 오래 걸리고, 아니면 그냥 두 판 해가지고 하나는 치킨, 하나는 노예 걸고 두 판 하실래요?
좋아요. 그렇게 하지. 그렇게 하시죠.
네, 그럼 그렇게 해요. 그러면은 첫 번째 판은 몸풀기로 치킨으로 할까요?
어. 오케이. 갑시다.
네.
저 먼저 갑니다.
어, 다행이다. 화이팅.
걸. 치킨이 더 치킨이 더 중요해.
치킨 얻어먹어야지.
사실 사실 노예 노예는 해줄 해줄 수 있어. 어, 노예는 어쩌 해줄 수도 있는데 어, 난 치킨이 더 중요해.
<laughs>
어, 이, 정답은 물질이다. 오케이.
어, 안 돼!
네. 꼭 잘 먹겠습니다.
근데 이거는 아직 모르는 거예요.
네. 그럼요. 아직 모르죠. 어? 어떻게 할까? 어떻게 할까? 합체가 합체 갑니다. 제가 봤을 때 도 나오세요. 도, 도 나오실 거예요.
과연 그, 그 판단?
아,
그 판단? 먹어버렸죠?
에반데, 에반데? 에반데, 에반데, 에반데?
이것도 먹어줘. <laughs> 개.
아, 이걸 간다고? 아, 쫄보시네.
네. 아이, 쫄보라뇨. 윷놀이 이렇게 하는 건데.
아니, 이게 왜 내가 도가 나와. <laughs> 쫓아간다, 이제.
개다. 음, 이거는 일단 안전하게 가자, 안전하게.
나였으면 합쳤다.
아니죠?
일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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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먹고.
아, 괜찮아. 저거는 어차피 버리는, 버리는 배였어.
일단 먹고, 쫓아간다, 쫓아간다. 넌 뒤졌다. <laughs> 뒤졌다. 아, 잠깐만, 어!
<gasps> 아싸, 나이스! 걸? 어떡하지?
앞에 거 도망가세요, 앞에 거.
도개걸, 도개걸.
어, 앞에 거 도망가세요.
음, 넌 도망간, 도망가는 게 나을 것 같아.
쫄리잖아요. 예, 쫄리잖아요. 여기서 이제 내가 도, 개, 걸, 윷, 모.
<laughs> 아, 네, 심리적으로 압박 주시네, 막.
이제 뭐 나온, 이제 딱 뭐 나온다, 이제. 모, 모. 씨발.
<laughs> <laughs> 걸 나오면 잡는다. <laughs>
뭐지, 뭐지? 오늘, 오늘 유시, 유시 좀 안 붙네. 뭐. 아니, 개가 너무 많이 나와.
아.
이거, 이거 다음에 님 또 개 나오면 이거 조작입니다.
음.
승부 조작. 오케이.
아, 아, 백도네.
이번, 오케이.
이거, 이거 백도 해야겠다. 음.
오케이. 걸 가즈아.
음, 개.
아, 미치겠, 미치겠네, 이거.
설마 여기서 합치는 판단하시는 거 아니죠?
아.
남자면은 합치는 걸 <laughs> 쫄?
아, 아니, 안, 안 쫄, 안 쫄, 안 쫄, 안 쫄. 예, 예, 안 쫄.
<laughs> 아, 진짜로? <laughs>
아니, 어떻게 그 많은 도개 걸륜 모 중에서 개만 계속 그렇게 나와? 어, 물론 개가 확-, 확률이 가장 높긴 하지만. 어!
어? 어, 말도 안 돼!
오케이, 잠깐만. 모 걸? 모 걸? 뭐 일단 모 먹고. 오케이, 바이. 그리고 걸, 걸, 아, 걸 약간 아쉽네. 근데 나 여기서 들어가 버리면은 하나 먼저 들어가는 것이거든? 내가 이득이야. 네, 하세요. 저 먼저 하나 들어가겠습니다, 그럼.
어, 씨, 이거 어떡하냐? 아, 어, 휴.
음. 아, 애매한, 애매한데?
고민하죠? 내보내야 하나 들어가야 하나?
아, 네, 그냥 하나 내보낼 거예요, 네.
아, 아, 쪼셨네.
네, 맞아요.
쫄았네, 쫄았어.
네, 맞아요. 네, 맞아요.
<laughs> 맞아요.
<laughs> 맞아요. 너무 정확하세요. 심리, 심리 전문가시네.
<laughs> 이걸 쪼시네.
걸가, 걸개, 걸개, 걸 나오면 되겠다. 걸개, 걸.
개. 저도 이렇게. 아, 류야님 감사합니다.
아니, 이게 왜 이렇게.
고맙습니다.
잠깐만.
길룡님 잘 생각하셔야 돼요.
아, 이거 진짜 너무, 너무 승, 이거, 아, 이거 너무 도박인데? 아니, 이거 난,
<laughs> 이거 정말 잘 생각하셔야 돼요, 길룡님.
아니, 이거 개 나올 수도 있고 도 나올 수도 있는 건.
과-, 여기서 걸 나오면 잡는 거예요. 아, 너무 아까워.
네, 아니죠.
아, 너무 아깝다, 진짜.
아니죠.
일단은 이렇게 들어가자.
저 뭐야? 뭐 별풍선 생겼는데? 별, 별, 별풍선 드셨는데? 어, 뭐야?
아, 이걸 넣으시네?
뭐야, 왜, 뭐야, 왜, 나, 나, 자동, 나, 나 자동 진행이야, 왜? 어,
이걸 넣으시네.
어, 알파고가.
실망입니다.
어! 각이다, 이거.
어, 이걸 겹쳐서?
님 개거든요? 제가 아는데?
음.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이거 일단 넣을까? 네. 아, 근데 위험해, 너무.
네, 불안,
넣자.
개. 아직 몰라.
개.
아직 하나 남았잖아요, 그죠? 아직,
와, 유!
아직 하나, 뭐야!
와, 유!
아니, 뭐야! 잠깐만.
그러면은 일단은 도니까 어, 도개 걸윷 윷, 도 넣고 이거 넣고 아 그냥 이렇게 두 개 그냥 넣어야겠다.
도, 개, 걸, 유.
나 뭔가 되게 잘못했어 방금.
아직 뭐, 아직 몰라. 오케이. 후회하시게 될 겁니다.
뭐 뭔가 나 방금 되게 잘못했는데.
어, 후회하게, 마, 어, 후회하게 만들어줄게.
<laughs> 어?
윷, 윷 한 번 더. 오케이, 그렇지, 윷. 한 번 더, 한 번 더, 윷. 윷, 이번엔 뭐? 윷. 아, 오케이. 나도 투윷. 아, 잠깐만.
어떡해.
오케이, 이거다. 윷. 도. 어, 응, 응, 수고해. 나, 나, 나 혼자 간다.
어? 어?
오케이, 좋아, 좋아.
어 잠깐만. 이러면 안 되는데?
세 개 못 겹쳐요. 뭐 나와야 돼요? 뭐, 세 개 겹치려면은.
망했다.
저쪽 뭐 나오면 어떡해. 어, 지금까지 보니까 약간의, 약간의 어뷰징이 있는 것 같아. 어.
안 하세요?
네? 아, 뭐야. 아, 나도, 나도 왜 자동 진행이야.
아, 아, 아,
잠깐만. 저 자꾸 알파고가 지멋대로 제 말 움직여요.
개? 아, 근데 걔는 너무 잡힐 가능성이 많아.
아, 윷 두 개 하고 가면 됐다고? 야, 너네 왜 이렇게 천재야? 아, 나 진작 말하지. 그러네. 아씨, 나, 내가 바보구나. 아, 아, 오케이.
어떡하지?
일단, 텐, 일단, 일단 보내자. 오케이, 개. 할 거 없쥬?
아, 어떡하지? 일단은, 일단은 더 이상 내보낼 거 없으시니까 뒤에 잡아.
백도, 도.
사이에 껴.
백도, 도. 개.
개 나왔죠?
오케이, 오케이.
잡힐 가능성 높죠?
이거, 이거, 이거 싹이다. 이거 싹이다, 이거. 윷.
어, 윷!
아니야, 지금 유치면은 오히려 안 좋은 거야.
일단 더 한 번 더 던지고.
윷개. 오케이, 할 거 없다.
개!
윷개 할 거 없다.
도. 아! 일단은 그러면은, 아, 어, 어떡하지?
윷개면 할 거 없어.
아, 너무 손해인데? 일단은 겹치고, 윷. 제발! 나이스! 아, 다행이야. 안 잡히겠다. 이거 이제 달리면 돼.
여기서, 여기서 개 한 번만 나오면 된다.
걸.
개 한 번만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좀만, 조금만 힘내라.
제발, 제발, 제발.
아, 왜 도마, 왜, 잠깐만, 걸?
걸, 걸, 안 돼, 안 돼. 나, 잠깐만.
걸, 걸이면은, 걸이면 이거 가야지. 그렇지, 이거지. 개 나와라, 개.
아, 잠깐만.
오케이.
도! 안 돼! 아, 안 돼!
오케이, 오케이. 한 걸음, 한 걸음, 한 걸음 천, 천천히 오시네. 천천히 오세요.
어, 어떡해, 안 돼.
이제 개 나오면은 들어가고, 아마 제가 봤을 때 다음에도 개 나오실 것 같아요.
도개 걸려.
한, 한참 걸리실 것 같은데, 들어, 들어가는데.
이거 뭐야? 이거 저거, 저거 뭐 여우 먹으면 한 번 더 가고 그러나? 그런 거 아니겠지?
어.
오케이, 하나, 두 개 들어가고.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!
아!
나 세 칸.
아!
거의 다 왔다, 거의 다 왔다. 어!
나이스!
가쁜 써? 가쁜 써? 잠깐만. 도개, 도개.
제발, 제발, 제발.
뭐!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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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뭐!
나이스!
뭐! 뭐?
<laughs>
뭐야!
아, 이거 치킨 감사합니다.
잠깐만. 잠깐만, 이거 뭐, 충, 이거 뭐 충전해야 되니? 어, 이게, 아, 무료, 아, 무료, 예, 무료, 예, 무료 충전 받, 받고 들어갈게요.
아, 그거 무료 충전돼요, 무료 충전. 네. 아, 치킨, 아, 치킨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아니, 아니, 어디, 아, 어떻게, 어디서 뭐, 어떻게, 어디서 뭐가 나오냐? 아, 이제 뭔데, 진짜.
<laughs>
겹쳤으면 이겼다고요? 아, 몰랐는데, 몰랐는데, 어떻게 그 순간에 생각이 안 났는데. 지금 제 탓하는 거예요? 맞아요. 제 잘못이에요. 죄송합니다. 다시 할게요. 네. 오케이, 알았어요. 치킨은 일단, 예.
아, 레, 레디아, 이거, 네.
치킨은 일단 가져가시고요.
네.
치킨은 일단 가져가시고요.
노예, 노예.
예, 노예빵 갑시다. 아, 이거라도 이기자. 아, 나 치킨이 더 좋은데.
와우!
어?
와우!
아, 이제 말이 안 돼, 말이 안 돼. 님.
어떡하지? 네.
진짜 이게모야.
어, 그래. 노예 만든, 노예를 만든 다음에 치킨 내놓으라고 해야겠다.
<laughs>
<laughs> 노예 한 다음에 치킨 내놓으라 그래.
음.
어?
음. <laughs>
아니, 장난쳐?
아, 이거 어떡하지? 유, 유도, 아, 근데 유도에서 넘어가면은 도개, 걸, 유. 걸 나오면 잡히는데. 그냥 달려야겠다.
아니, 아니, 님 뭐 황금주사위예요? 왜 이렇게 유지 잘 나와요? 님 뭐, 님 뭐 캐시 질렀어요?
<laughs> 저도 몰라요. <laughs> 아니요.
아, 이거는 앞으로 가, 앞으로 가는 게 맞겠지?
음.
제발 무리하지 말자. 나 가지 말걸. 그냥 겹칠걸.
거리다. 그냥 달려, 달려. 달려, 달려, 달려.
오케이. 윷개, 윷개, 오케이.
육, 육개.
유시, 유시고
아, 이렇게. 어, 이러면은 모르는데, 이거는.
윷개. 아, 보내, 보내.
달리자, 그냥 달려, 일단. 달려, 달려.
제발, 제발, 제발. 아씨, 하나님, 하나님 뭐 하세요?
<laughs> 아니, 하나님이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.
<laughs> 아, 뭐 하세요, 진짜.
도다. 이거는, 하, 내보내자.
어, 빨, 빨리 저 악의 무리 심판해주세요, 하나님. 저는 착하게 살았는데.
아니, 악의물이라뇨.
<laughs> 아니, 저 악의 무리 심판해주세요.
악의물이라니 말이 너무 어, 왜 또 도가 나오지?
잠깐만, 겹, 겹, 겹치시, 겹치, 겹치라고 나온 거네, 겹치라고.
이거는 그냥
안 겹치세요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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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하!
봐봐, 봐봐, 봐봐. 겹쳤으면 큰일 날 뻔했잖아.
아깝네. <laughs> 아, 여기서 잠깐 보낼까? 어떡하지? 아니, 어차피 유, 유시 나올 확률은 적어.
두 개 다 들어갈 뻔했.
여기서 유시 나올 리가 없지.
개다. 내보내. 내보내, 내보내. 허, 허, 휴.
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. 그래, 차라리 이게 낫다. 아, 이거 도 나오고 백도 나오면 딱이긴 한데.
걸, 일단 내보낼까요, 여러분? 아니면은, 이런 불리한데.
아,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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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빨리 나가세요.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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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<laughs> 아니, 아무렇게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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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렇게나.
아, 내보내, 내보내, 내보내.
어? 안 내보내셨는데요?
괜찮아. 걸, 걸, 걸 안 나올 수도 있어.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, 나이스. 안 나왔쥬?
아, 아, 일단 할매, 할매, 할매님 보내자.
걸.
여기서 안 합치, 안, 안, 안 합치시나?
겹치면, 아, 겹치는 거 너무 위험한데.
안 겹치시나?
아, 겹친다. 쌍남자, 아니, 쌍여자. 겹친다. 나이스! <laughs> 올려, 올려, 올려. 나이스, 나이스.
유, 유도!
오, 오!
유도! 유도! 유도!
나이스!
유도, 잠깐만.
어, 다, 다행이다.
이거 먹을 방법 없지? 아, 씨. 잠깐만. 아, 미치겠네.
아, 아, 진짜 큰일 날 뻔했다. 유또 나왔으면 진짜 잡히는 거였는데.
아, 잠깐만, 어떡하지? 잠깐만, 어떡하지? 유, 윷걸. 아, 방,
뭘 어떡해요? 답이 없는데.
중간 거 먼저 넣자고?
헉, 이거 이제 들여보내야겠다.
뭐야. 자동 진행해버렸다. 아씨.
이거 넣어, 넣어. 좋았어.
오케이, 유또, 이번에야말로 유또?
어! 제발, 제발! 유또는 안 돼!
또 유, 또 윷걸이야?
Nice! Nice, nice, nice.
아, 일단, 그래. 아니야.
어, <laughs> 저 뭐, 뭐 죄송해요.
윷, 야, 윷. 아,
윷.
걸, 들어가, 들어가.
오케이.
아, 낙, 아니, 낙 한 번 안 나오냐?
저예요. 오케이. <laughs> 아이고, 너무 세게 던지시면 당연히 낙이 나오죠.
아, 살살, 던, 살살 던졌는데. <clears throat>
제발, 설마 이걸 진짜 잡히는 일은 일어나지 않겠지?
개! 개!
어?
개! 개, 하나, 이, 도, 개, 걸, 윷, 윷, 개.
어?
윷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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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, 윷.
도개 걸륜 모?
지금 잡아야 돼. 지금 내가 들어가면, 아, 드, 들어가면 무조건 진다.
도개 걸!
잡아야 돼.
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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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안 돼!
개, 모, 개, 걸, 윷, 모, 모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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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한 번만 나오자 진짜.
느낌이 너무 안 좋아. 백도만 제발 나오지 마라.
아니 무슨 백도에, 어, 나이스!
제발!
음,
아니, 어떻게 여기서. 아니, 무슨 백도가 나오냐.
예, 수, 예, 수고하시고요. 저는 아, 저 이 상황을 다, 이 상황이 있었습니다.
야, 이거 진짜 말이 안 된다. 야.
아, 아, I'm so happy. 오케이, 도.
<laughs>
천천히 들어가 볼까?
야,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돼. 하.
아유, 어, 하품 나온다. 언제 쫓아, 언제 쫓아오세요? 오래 걸리시나? 오래 걸리시나? 음. 어,
기다려 주시죠?
혹시 백개는 없나요?
그치? 아, 이거를, 이걸
백개? 백개 없나요? 백개면 잡혀드릴 수 있는데 백개 없냐? <laughs> 백개만, 예, 백개 없냐?
뺄게.
아, 그런 거, 없- 그런 거 없으면 뭐 들어가야지 뭐.
아, 이걸 어떻게 역전해.
네, 먼저, 먼저 할머니 한번 들어가고.
야, 제발 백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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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, 낙, 백도. 아.
저는 슝 하고 먼저 들어가겠습니다. 고생하세요. 아, 어, 루다야.
아니, 지금부터 노예 아니잖아요.
어, 언제부터, 언제부터 노예예요? 어, 야, 노예가! 아니, 노예가 지금 자기 의견을 주장하는 거야? 지금 날 가르치려 드는 거야?
아니, 지금부터 노예 아니잖아요. 이거 배그 할 때, 배틀그라운드 할 때 노예하기로 했잖아요.
어, 어, 지금 날 가르치려 드는 거야? 노예야, 노예, 넌 지금 노예야.
아니,
너 누가, 누구 맘대로 백갈 때래.
아니, 이런 게 어딨어.
어,
됐고, 저기, 주인님 죄송한데 치킨은 보내주세요.
네. 네, 이따 방종하고 보내줄게. 아, 잠깐만.
네.
<laughs> 노예야. 그, 치킨은, 어,
네? 아니, 와, 진짜 이건 아니죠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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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요.
이건 진짜 양심이 없, 없네.
알았어요. 네, 알겠습니다.
오케이.
알겠습니다. 보내드릴게요. 그러면은, 오엑스 퀴즈 한번 가시죠. 한번 가시죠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네, 아, 재밌다. 아, 하나라도, 하나라도 이겨서 다행이다. 솔직히 두, 두 판 다 이길 생각이었는데, 아, 또 안 되네.
<laughs>
절대 안 되네.
아,
아, 하나라도 이겨서 진짜 다행이다. 음.
아니, 이걸 지네. 아.
음.